저는 30대 남성입니다. 지금껏 만났던 여자들 하나같이 쉽지 않았어요. 첫사랑은 일본 여자였죠. 풋풋했지만 문화 차이와 거리 때문에 결국 헤어졌어요. 이메일과 국제전화만으로 연애를 했던 시절이라 더 힘들었죠. 두 번째도 일본 여자였습니다. 가정환경 차이가 너무 커서 오래가지 못했어요. 세 번째는 군대 휴가 중 만난 일본 여자였는데 친구들과의 첫 만남에서부터 성적인 농담을 서슴없이 했어요. 휴가 복귀 후 연락 두절, 정말 충격이었죠. 네 번째는 소개팅으로 만난 한국 여자였습니다. 처음엔 조신했지만 술에 취하자 돌변해서 막말과 함께 제 뺨을 때렸어요. 영하 20도의 겨울밤 얼어붙은 길에서 그녀의 모자는 제 볼에 꽂혔죠. 다섯 번째는 학교 응원단에서 만난 중국 여자였어요. 예쁜 외모와 달리 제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여행을 가자는 제 진심은 무시하고 연예인만 쫓아다녔죠. 여섯 번째는 1년 반 동안 만난 한국 여자였습니다. 서로 다른 환경과 가치관 때문에 헤어졌죠. 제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어요. 너무 미안했지만. 일곱 번째는 전 직장 동료였습니다. 여행 자금을 빌려줬는데 제가 다른 여자와 대화하는 걸 보고 오해했어요. 돈을 깎아달라고 하고 결국 연락을 끊었죠. 여자친구 A와의 만남은 제가 유학 시절 친했던 친구 B의 전 남자친구 C와 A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. 그 충격으로 정신과 상담까지 받았습니다. 해리성 감정장애 진단을 받았죠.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해서 10명 넘는 여자를 만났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. 돈을 뜯어내려는 여자도 있었고 첫 만남에 실망한 적도 많았습니다. 그러다가 일본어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. 언어교환 앱에서 만난 지금의 예비신부 그녀는 달랐습니다. 그녀와의 만남은 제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지만 과연 과거의 상처는 극복될 수 있을까요? 저는 이제 행복할 수 있을까요? 모든 걸 뒤로 하고 그녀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?